안녕하세요. 박부동산티비입니다. 여름에 전원주택은 참 좋습니다. 시원한 바람, 멋진 풍경, 다들 로망이 있죠. 하지만 전원주택 생활의 진짜 시험대가 바로 겨울입니다. 눈이 오면 제설을 직접 해야 하고 차가 막히거나 집 앞 진입로가 막히는 경우도 많습니다. 난방비는 아파트보다 훨씬 많이 들고 수도관 동파나 보일러 고장 같은 문제가 자주 생깁니다. 겨울철에는 외출 한 번이 큰 일이 되고 의료시설이나 마트 접근성도 훨씬 떨어집니다. 처음에는 버틸만 하지만 이런 불편이 반복되면 결국 도시로 돌아가는 분들이 많습니다. 전원주택은 여름 로망만 보실 게 아니라 겨울의 현실까지 감당할 수 있는지 꼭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. 겨울을 견딜 수 있다면 그제야 전원주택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박부동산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